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는 백수입니다. 이번에도 제가 미쳐서 결국 저수령 그란폰도에 다녀왔습니다. 원래 리파인드 클럽에서 저 포함 6분이 참석할 예정이었지만 피치 못할 사정으로 3분이 불참하여 3명만 참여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실은 제가 이날 탈탈 털려서 몸과 영혼이 따로 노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바람에 영상도 초반 일부만 찍혔고요. 막판에는 사고도 있어서 정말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은 저의 완주 여부가 더 궁금하시겠죠? 사실 전 완주는 힘들 거라 생각하고 가긴 했습니다. 목표는 그래도 저수령은 가서 회수차를 타자였거든요. 결과는 저수령 3분의 2 지점에서 회수차를 타고 왔습니다. 저수령 정상은 올라가고 싶었는데 두 번째 uphill인 벌재부터 다리에 쥐가 계속 나는 바람에 끌바를 병행하다 보니 시간을 너무 까먹었습니다. 지날까봐 클램픽스도 먹고 출발했는데 말이죠. 예전 대회에 참여하셨던 분들의 조언에 따라 초반 대회뽕으로 오버페이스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지난주에 오버페이스로 달려서 심박 폭발로 고생을 한지라 이 부분도 조심하면서 달리고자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공도에 들어설 차례가 되었네요. 시내를 빠져나가야 하기 때문에 모두 서행하면서 간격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날 아침이 유독 추웠는데요. 이때까지는 자전거를 타고 있어도 춥다는 생각만 들더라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달려 시내를 빠져나오니 춥다는 생각은 없어지더군요. 같이 가신 기린님은 강릉에서 오신 분인데 어리버리한 저와 달리 세상이 뒤에서 제 모습을 찍어주셨더군요. 보이시나요? 저 바나나를 달고 달리는 모습? 웃음이라도 드릴 수 있었으면 다행이었겠죠? 유유자덕님이 영상에서 컷오프를 당해도 대회 나가면 좋다고 하셨는데 정말 공도에서 차 신경 안 쓰고 달릴 수 있는 기분을 만끽하기에는 최고였던 것 같습니다. 이때 정말 기분 상쾌하게 달렸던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이날 정말 자전거 유튜버 분들을 많이 뵌 것 같습니다. 너구리님, 두원이님, 미소님, 호유님 등 그 많은 분들 속에서도 한눈에 보이시더군요. 물론 제가 소심해서 인사를 직접 드리진 못했습니다. 다만 너구리님은 제 차 근처에 주차하셔서 인사도 드리고 바나나도 하나 나눠드리긴 했네요. 같이 오신 기린님이 제 속도가 답답하셨는지 앞으로 치고 나가시네요. 참고로 기린님은 5시간 15분으로 완주하셨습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좌측으로 빠르게 지나가는 팩이 미소님이 속한 팩일 겁니다. 페이스가 역시 대단하시네요. 별로 한 것도 없는데 긴장한 걸까요? 제 심박은 왜 벌써 170이나 될까요? 180이 넘어가면 힘들어지기 때문에 조절을 해야 하는데 이거 문제네요. 시내를 빠져나오자 다들 달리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극초반이었는데 밀바 장면을 보게 되었네요. 아, 나중에 누가 저도 저렇게 밀바 좀 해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 수다를 떨며 제 페이스에 맞춰 와주신 기린님은 여기서부터 승부를 걸어보신답니다. 발사되고 계시네요. 이게 이날 이분의 마지막 뒷모습이었습니다. 따라가려면 갈 수는 있는데 심박이 마음에 걸려서 오버페이스하지 않고 가는 것으로 마음을 다잡아 봅니다. 그런데 자꾸 따라가게 됩니다. 결국 기린님은 본인 페이스로 가시고 전 심박 조절을 하며 가기로 합니다. 이제 첫 번째 uphill인 성황당 고개로 접어드는 줄 알았지만 아니었습니다. 앞에 보이는 언덕 경사도가 꽤 되는지 앞에 계신 분들의 페이스가 많이 떨어지셨네요. 경사도가 쑥쑥 올라가네요. 성황당 고개는 아직 가지도 못한 것 같은데 허허, 이거 참. 심박이 190에 육박했지만 기어기어 올라왔습니다.
짧지만 다운힐에서 열도 잠시 식혀줍니다. 그리고 성황당 고개로 달려봅니다. 이때 거의 마지막에 출발하신 쓸다람쥐님이 지나가시네요.
벌써 왔어요? 너무해.
이분도 이 이후로 볼 수 없었죠. 작은 언덕을 넘어 다운힐이 있어서 쓸다람쥐님을 따라가 볼까 하고 탄력으로 열심히 페달질을 해봅니다. 역시 뚠뚠하면 탄력주행이 되어서 이런 이점이 있네요. 그러나 오래 유지하지 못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정말 기분 좋게 신나게 달렸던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없지만 세 번째 uphill인 PT제를 내려와서도 꽤 긴 구간이 약다운힐이어서 신나게 달렸습니다. 신나게 달린 것은 좋은데 또 심박이 190을 향해 가려고 합니다. 잠시 조절을 또 해주어야 할 것 같네요. 이런 대회에 오면 자신의 페이스에 맞는 팩을 찾아 달리는 게 좋다고 들었습니다. 사실 전 지구력이 약해서 팩주행이 힘든 편인데 여기서 아주 잠깐 팩주행을 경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잠시 다른 팩도 타봅니다. 그러나 역시 페이스가 떨어져 흐르네요. 안녕히 가세요.
제가 라이딩을 하면서 물을 많이 마시는 편이 아니기도 하고 달리면서 물 마시기가 익숙하지 않아서 주로 서서 편하게 마시는 편인데 닥치면 하게 된다고 이날은 달리면서 물을 꽤 많이 마셨네요. 전에 아이유 고개에서 다리에 쥐가 난 이후로 라이딩 시 쥐가 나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 찾아봤습니다. 대표적으로 워밍업, 수분, 마그네슘 부족이 있더군요. 심박도 걱정이지만 다리 쥐도 걱정이 되던지라 클램픽스도 먹고 의식적으로 물도 마시려고 했습니다. 물론 정신이 있었을 때까지만 그랬던 것 같아요. 간간이 나타나는 낙타 등이 가뜩이나 느린 페이스를 떨어뜨립니다. 다른 분들도 페이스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꾸역꾸역 첫 uphill인 성황당 고개에 도착을 합니다. 숨 돌리시는 분, 재정비하시는 분까지 많은 분들이 계시더군요. 저도 잠시 숨 고르고 가보기로 합니다. 물도 좀 마시고요. 그런데 여기서 생각하지도 못했던 사건이 발생합니다. 안장 뒤에 매달아둔 바나나가 허리가 꺾인 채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노면 충격 때문인지 제 엉덩이에 밀린 것인지 물 마시려다 충격받았네요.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되어 물만 마시고 바로 출발해봅니다. 그리고 약 30분을 달려 도착한 두 번째 uphill 벌재. 시작부터 빡십니다. 다리도 무겁고 아직 초입인데 어째야 하나 괴롭습니다. 처음으로 끌바 하시는 분을 봅니다. 아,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꾸역꾸역 올라가 봅니다. 결국 다리에서 신호가 옵니다. 네, 쥐가 났습니다. 간신히 벽에 기대어 서봅니다. 그런데 다리를 움직일 수 없어 cleat을 뺄 수가 없습니다. 다리에 감각도 없고 미끄러질까 잡은 브레이크는 놓을 수도 없고 누가 좀 잡아주면 좋겠는데 그런 상황도 아니고 진짜 마지막이란 생각으로 다리를 잡아 빼봅니다. 간신히 한쪽 발을 뺐지만 움직일 수가 없네요. 움직일 수도 없고 서 있기도 힘들고 남은 발도 있는 힘을 다해 빼봅니다.
다리가 움직여야 끌바라도 할 텐데 미치겠습니다. 이러다간 저수령까지도 못 갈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때 별 생각이 다 들더군요. 이 순간부터 제 멘탈과 육체는 저 세상으로 떠나버렸습니다. 일단 다리를 조금씩 주무르고 걸을 수 있게 해봅니다. 끌바라도 해야 합니다. 저수령은 꼭 가야 하니까요. 결국 어그적 어그적 끌바를 시작했습니다. 이게 쥐 때문에 무릎이 굽혀지지 않아서 정말 바보같이 걸어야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다른 분보다 엄청나게 느리게 끌바를 해야 했습니다. 아마 다들 저 인간은 왜 저렇게 걷나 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벌재 정상까지 약 1.5km를 어정쩡한 걸음으로 끌바를 했습니다. 이때 떠나버린 멘탈 덕에 벌재 정상에서 카메라를 잠시 껐는데 녹화 버튼을 다시 누르는 걸 아득히 까먹었습니다. 그래서 저수령까지 갔지만 영상은 벌재까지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튼 영상도 영상이지만 피티재와 저수령을 오르면서도 계속 쥐가 나는 바람에 올라가다 지나면 내려서 끌바하고 풀리면 또 타고 지나면 또 내려서 끌바하는 생쇼를 해야 했습니다. 태어나서 하루에 쥐가 그렇게 많이 나보기도 처음이었네요. 아, 벌재 정상이 보입니다. 걷고 있어도 다리는 계속 경련이 오고 있는데 과연 쉴 수 있을까 싶습니다. 물론 다리가 굽혀지지 않아서 앉아서 쉬지도 못했네요. 그래도 다운힐 내려와서 평지에서는 다리가 좀 풀려서 피티재와 저수령까지는 꾸역꾸역 갈 수 있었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버스가 저 같은 이들을 태울 회수차입니다. 저수령까지는 올라가서 타야 한다고 다짐했지만 결국 저수령 올라가는 길 중간에 타야만 했습니다. 제가 거의 마지막 부분이라 그런지 보급지에도 사람이 한산하더군요. 다리를 생각하면 쉬어야 할 것 같고 목표인 저수령을 생각하면 빨리 내려가면서 다리를 풀어야 할 것 같고 결국 바나나 하나 먹고 물만 보충하고 떠나야 했습니다. 녹화 버튼을 누르지 않아 영상도 딱 여기까지입니다. 결국 저수령 중간에서 회수차에 타야 했다. 쥐만 아니었어도 저수령 정상까지 갈 수 있었을 텐데 뭐 이렇게 또 성장하는 게 아닐까? 나날이 자전거에 미쳐가는 난 자전거 타는 백수다.
A도 여기서 있고 C도 여기서 있고 없네. 라디오만. 네? 예. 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바로 근처에 계셨네요. 네.